안녕하세요. 아침 식사로 삶은 계란 하나를 챙기는 것은 최고의 건강 습관입니다. 하지만 이 완전 식품 계란도 모든 음식과 찰떡궁합인 것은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 챙긴 계란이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주거나 기대했던 영양 흡수율을 떨어뜨리는 상극조합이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은 아침 계란의 효과를 반감시키는 대표적인 상극 음식 5가지와 함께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과학적인 팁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계란과 커피를 같이 먹는 것은 단백질 흡수를 늦추고 칼슘을 빼앗는 조합입니다. 아침 식탁에서 가장 흔하고 익숙한 조합이 계란과 커피입니다. 아쉽게도 이 둘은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커피 속의 카페인과 폴리페놀 성분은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마치 단백질 분해 공장의 작업 속도를 강제로 늦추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 계란의 고품질 단백질이 완전히 분해되지 못하고 흡수율이 떨어지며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더 큰 문제는 카페인이 우리 몸의 칼슘 배출을 촉진한다는 점입니다. 계란을 통해 섭취한 칼슘이 채 흡수되기도 전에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돼 영양소 섭취 면에서 이중의 손해를 보게 되는 셈입니다. 계란을 섭취한 직후에는 커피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허브차로 위를 달래주세요. 커피는 식사 후 최소 30분에서 1시간 뒤에 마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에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계란과 우유를 같이 먹으면 영양소 경쟁으로 인해 흡수율을 반토막 낼 수 있습니다. 계란과 우유 둘 다 고단백 식품이라 같이 먹으면 완벽한 단백질 식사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습니다. 이 둘은 단백질 소화 효소 경쟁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두 식품 모두 소화를 위해 펩신, 트립신 같은 단백질 분해 효소를 필요로 합니다. 동시에 계란과 우유를 섭취하면 소화기관이 이를 한꺼번에 처리하느라 효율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경쟁으로 인해 계란의 흡수율이 최고 90% 이상에서 60, 70% 수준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우유 속의 유당은 소화가 더뎌 계란의 지방 소화까지 방해해 속이 더부룩하거나 트림이 잦아지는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고단백 식품은 최소 12시간 간격을 두고 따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로 계란을 드셨다면 우유는 간식으로 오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계란과 감귤류 과일을 같이 먹는 것은 위산 과다와 속 쓰림을 유발하는 조합입니다. 아침 식사 후 상큼한 오렌지 주스나 자몽으로 입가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감귤류와 계란 조합은 위 점막에 상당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감귤류에 포함된 구연산은 위산 분비를 급격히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계란의 단백질과 지방이 소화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상태에서 계란이 위 속에 오래 머물면 위산 역류로 인한 속 쓰림, 복부 팽만, 트림 등의 위장장애가 쉽게 발생합니다. 특히 평소 위장이 약하거나 위염 증세가 있는 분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위 건강이 염려된다면 계란과 감귤류 조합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계란을 먹은 뒤 감귤류는 소화가 어느 정도 된 후인 1시간 이상 충분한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로 계란과 고구마를 같이 먹는 조합은 더부룩함과 소화 지연을 부르는 주범입니다. 삶은 고구마와 계란은 다이어트 식단의 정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소화 효율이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아밀로오스 난소화 전분은 위 속에서 팽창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이것이 계란의 단백질 소화 과정을 물리적으로 방해합니다. 계란과 고구마 두 식품 모두 위에서 오래 머물게 하면서 극심한 더부룩함이나 트림을 유발합니다. 아무리 영양소가 훌륭해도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몸에 부담만 줄 뿐입니다. 소화력이 약한 분이라면 함께 먹을 때는 양을 줄이거나 고구마를 으깨서 부드럽게 만들어 먹는 것이 소화 부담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또 물을 충분히 섭취하여 소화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계란과 일부 생야채를 같이 먹는 조합은 필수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는 도둑입니다. 샐러드 위에 반숙 계란을 올려 먹는 조합은 보기엔 완벽한 건강식입니다. 하지만 일부 생야채는 계란 속의 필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도둑 역할을 합니다. 생야채의 피틴산이 계란 속의 아연이나 철분 흡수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의 옥살산입니다. 이 옥살산은 계란 속의 칼슘과 결합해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없는 불용성 염을 만들고 그대로 배출되게 만듭니다. 즉, 건강을 위해 챙긴 칼슘과 미네랄이 제대로 이용되지 못하고 버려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아주 간단합니다. 야채를 데치거나 살짝 볶거나 구워서 먹으면 됩니다. 열을 가하면 옥살산과 피틴산의 함량이 크게 줄어들어 계란 속 미네랄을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현명한 식습관이 건강을 만듭니다. 작은 식습관의 차이가 영양 흡수율과 소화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셨습니다. 아침 계란의 놀라운 효능을 100% 누리려면 무엇과 함께 먹느냐를 꼭 기억하세요. 커피, 우유, 감귤류는 간격을 두고 먹으세요. 구운 채소, 통곡물빵, 아보카도와 같은 최고의 파트너와 함께 드실 때 계란의 가치가 극대화됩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매일 아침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